알았지, 호로리야? 훈련했던 것처럼.
힘을 빼앗아. 그렇지.
전 이탄 부족을 위해 싸웁니다.
나한테 맡기세요.
내 짐이 예절을 가르쳐주마. 야, 퍼져라!
좀 더 열심히 싸워봐, 호로리야.
수인의 힘을 보여줄 때가 왔군요.
늪의 숙녀 행차시다. 핫!
두려워하지 마세요. 타오르는 증오요. 복수의 영.
무례하구나.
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닐까? 알았지, 호로리야? 훈련했던 것처럼.
도와주세요.
전 이탄 부족을 위해 싸웁니다.
아, 이번에는 좀 편한 일이었으면.
날개를 펴, 호로리. 출격이다. 품위가 무엇인지 보여주겠네. 까불지 마라. 아! 무진광풍!
나를 믿습니까? 용의 황혼이여.
수인의 힘을 보여줄 때가 왔군요.
좀 더 열심히 싸워봐, 호로리야.
나한테 맡기세요. 여깁니다.
알겠습니다.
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닐까?
전 이탄 부족을 위해 싸웁니다. 내 마법 실력을 보여주지.
내 짐이 예절을 가르쳐주마. 까불지 마라. 무진광풍!
알았지, 호로리야? 훈련했던 것처럼.
어리석구나. 응원군을!
호로리야, 가자. 좀 더 열심히 싸워봐, 호로리야.
힘을 빼앗아. 그렇지.
늪의 승려 행차시다. 까불지 마라! 아! 신광풍!